안녕하세요. 코인채널 TV 인사드리겠습니다. 요번에 설명드릴 코인은 아이콘이고요. 요 코인 같은 경우 후원자님께서 개인적인 생각이 어떤지 궁금하다고 말씀을 하셔서 이렇게 설명을 드리게 됐습니다. 차트적인 부분과 수급적인 부분 그리고 호가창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트적인 부분을 보면요. 일봉 차트로 봤을 때 저점 찍고 나서 어느 정도 바닥을 다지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요런 차트 모양은 다 거의 다 비슷한 것 같아요. 지금의 일주일 정도 차트 모양은 거의 다 비슷하고 단 차이가 있다면 수급이 들어온 부분입니다. 요 코인 같은 경우 3월 4일 날 그리고 3월 9일 그리고 3월 15일 이런 식으로 강하게 매집을 하면서 수급이 가장 많이 들어왔죠. 지금의 가격대가 얼마냐면 지금 뭐 1320원이고 이때 수급 들어왔을 때 올라갔던 금액이 2700원대입니다. 2900원에서 이렇게 강하게 수급이 많이 들어왔고요. 지금 요 가격선은 예전에 우리가 2월 10일 날 그 가격선하고 거의 뭐 비슷하다, 그 가격보다도 더 낮은 가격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전에 한번 요때 급하락 했었죠. 4월 7일 날 하락 이후 바로 뭐 3, 4일 만에 바로 복구를 했습니다. 최고점 가까이 찍었다가 다시 빠지고 요때죠. 또 4월 23일 날 또 한번 하락장이 있었는데 이때도 거의 뭐 한 2, 3주 만에 다시 원복까지 올라왔던 그런 코인입니다. 힘이 상당히 좋았던 코인이에요. 그리고 나서 지금 전체적으로 뭐 악재가 계속 터졌죠. 비트코인을 계속 때리는 바람에 모든 코인들이 악재에 휘말리면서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 요 코인 같은 경우도 매나 마찬가지고요. 여기 보시면 오히려 더 보조지표상은 계속 올라가고 있다는 거죠. 더 매집을 많이 했다는 겁니다. 그만큼 돈이 많이 들어가 있고 아직까지 이탈이 없다. 여기 보시면은 요때 3월 달에 이렇게 올렸을 때도 금액이 상당히 많이 들어갔어요. 이 코인 같은 경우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전체적인 걸 봤을 땐 불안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뭐 요런 코인 수급이 이렇게 들어가 있다는 건 그만큼 이탈도 없고 언젠가는 이 금액대를 썼기 때문에 이 이상으로 올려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항상 지금 개인적으로는 이 3,700원대 이 고점을 저는 돌파할 거라고 봅니다. 지금의 요런 수급 상태나 요런 안정적인 부분을 봤을 때에는. 그리고 주봉 한번 볼게요. 주봉으로 여기 보시면은 양봉에서 음봉으로 넘어갔을 때 바로 그 다음에 양봉을 만들어서 음봉했던 양보다 더 많이 매수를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또 음봉이죠. 음봉 빠졌을 때 그 다음에 또 양봉으로 더 많은 매수를 합니다. 이때 심하게 빠졌습니다. 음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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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봉 빠진 거 바로 양봉, 양봉으로 해서 바로 매집이 들어갔고요. 요때 또 음봉으로 크게 빠진 부분을 지금 양봉과 지금 양봉을 향하면서 지금 매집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빠지면 빠질수록 더 저점에서 그만큼의 물량을 흡수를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엄청나게 지금 수급은 좋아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상태에서 더 빠지면 빠질수록 더 매집을 하고 돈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다, 지금 이 코인은. 그리고 월봉 보시면은 아직까지 이 최고점은 7,200원대인데 이 금액까지도 아직까지 도달하지도 못했어요. 그리고 나서 쭉 빠졌습니다. 3,700원대에서 쭉 빠졌는데 거의 뭐 3,900원대까지 해서 쭉 빠졌는데 지금 현재는 뭐 1,000원대니까 어마어마하게 많이 빠졌죠. 그래서 요 코인 같은 경우 지금 4월달, 5월달 이렇게 빠졌는데 이 빠진 두 달 정도가 지금 뭐 언제죠? 요 3월달에 매집한 양보다도 더 적은 양입니다. 그만큼 돈이 많이 지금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코인은 한번 반등하게 되면 상당히 강하게 힘있게 반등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고요. 혹시 뭐 신규 진입을 뭔가를 원하시는 분들은 요런 코인들 조금 담아두셔도 전 개인적으로는 괜찮다고 봅니다. 상당히 힘이 좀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코인들은. 그리고 테마 자체가 또 플랫폼이기도 하고 상당히 흡수가 잘 되는 그런 테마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뭐 플랫폼 쪽이나 게임 쪽이나 뭐 그런 간편결제 이런 시장을 가지고 있는 코인들이 실제적으로 내가 가지고 있냐 안 가지고 있냐의 차이가 상당히 크거든요. 그래서 한번 상승을 할 때 상당히 강하게 상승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뭐 요 코인에 대해서 수급적인 부분 제가 차트 보면서 설명드렸지만
코인채널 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월봉 같은 경우 차트를 보시면 알겠지만 그렇게 크게 문제되는 부분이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좀 괜찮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일단 호가창 한번 볼게요. 호가창으로 봤을 때는 체결 강도가 지금 49, 그리고 매수 물량이 매도 물량보다는 일단은 많이 잡혀 있네요. 뭐 요런 부분은 좀 잡혀 있으니까 문제는 지금 비트코인이 지금 계속 빠지고 있으면서 조정을 받으니까 요게 조금 문제긴 하네요. 그리고 15분 봉으로 봤을 땐 저점 찍고 상승 이후에 다시 빠지면서 조정을 받는 그런 부분이 좀 보이네요. 요게 걱정이네요. 예를 들어서 요 물량이 지금 만약에 소화가 돼버린다라고 봤을 땐 더 빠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물량으로 지금 버티고 있는 건데, 이 물량이 좀 안 빠졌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일단 뭐 신규 진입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요 물량 빠지면서 조금 더 빠지면 좀 좋은 거고, 기존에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최대한 좀 박스권 자리를 계속 유지하는 게 좀 좋거든요. 일단 4시간 봉입니다. 4시간 봉으로 봤을 때는 어느 정도 지금 계속 지금 박스권을 유지를 계속 하고면서 이렇게 버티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단기적인 상승으로 봤을 때는 1600원까지는 단기적인 그 상승세로 봤을 땐 1600원까지는 충분히 반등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지금 박스권 자리 계속 유지하면서 1시간 봉으로 봐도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면서 지금 지지하고 있고, 15분 봉 여기 찍고 나서 이렇게 흘러내리는 모습을 조금 보이네요. 어쨌든 뭐 전체적인 분위기로 봤을 땐 제가 봤을 땐 그렇게 좀 나쁘진 않다. 단 시장적인 부분에서 계속 악재나 그런 내용들이 나오면서 좀 피해를 보고 있는 거지 이 코인 자체에 문제가 있다고 보진 않습니다. 전혀. 오히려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더 강하게 매집을 하는 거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정말로 조금 여유 자금이 있으신 분들은 요런 코인을 조금 매수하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리고 김프 사이트도 지금 5%대예요. 어느 정도 이제 김프도 조금 잡혀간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5%에서 6%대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요런 부분으로 봤을 때는 지금 조금씩 잡아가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 빠지는 걸로 봤을 때 비트코인도 좀 다행히 뭐 4만원대는 그래도 좀 지지를 하고 있네요. 어쨌든 뭐 4만원대가 무너져 버리면 정말 그때부터는 공포 분위기일 겁니다. 모든 알트코인도 같이 빠질 수가 있으니까 항상 비트코인 확인을 하시고요. 그리고 거래대금 순으로 내가 매수하기 전에는 항상 거래대금 순으로 보셔갖고 음봉이 많은지 양봉이 많은지를 한번 보시는 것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인 돈의 흐름이거든요. 돈이 이제 강하게 흘렀는데도 음봉이 많이 이렇게 잡혀 있다는 것은 시장이 약간 이렇게 안 좋을 때는 오전장보다는 한 5시나 4, 5시 정도에 또 장이 움직이는 걸 한번 보고 그때 진입을 하시는 게 낫다라고 보여질 수 있습니다. 어쨌든 뭐 지금 메이저 코인들도 많이 빠져 있고 알트코인들도 중간중간에 조금씩 움직이긴 하지만 그래도 전체적으로는 약간 조금 시장이 빠지는 분위기네요. 어쨌든 항상 매수하실 때는 꼭 저렇게 확인을 하시고 매수를 안전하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방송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
코인채널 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